일터소명 묵상, 당신의 평판을 확인할 구두 추천서. 전에 한 회사의 예배를 마친 후 대표이사실로 들어갔는데 막 대표님에게 전화가 와서 본의 아니게 전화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회사 출신인 한 경력사원의 이력서 내용과 면접을 통해 알 수 없는 평판을 확인하기 위해 동종업계 지인이 그 전 직원에 대해 문의한 전화였습니다. 일종의 구두 추천서를 받으려는 의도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통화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들으며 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평가받을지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일터에서 일하는 우리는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습니다. 원하지 않거나 싫더라도 엄연한 현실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평가를 받아야 할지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 말미에 적은 사람들에 관한 기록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함께 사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그런데 그 평가가 참 좋은 추천서였습니다. 바울이 함께 사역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았고 어떤 점을 좋게 봐서 추천하는지 살펴본다면 우리도 어떻게 추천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두기고에 대해서 사랑받고 신실한 종이라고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평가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해서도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라고 평가합니다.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인 빌레몬에게 보낸 바울의 편지를 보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였으나 도망쳐서 바울이 갇힌 감옥에 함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고 회심한 오네시모를 가리켜 바울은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고 유익한 자이고 자신의 심복이라고 말합니다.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다시 돌려보내면서 바울은 재정적 손해가 생긴 것이 있다면 자신이 보상하겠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네시모에 대한 바울의 평가는 하나님과 관계에서 믿음과 신뢰를 보여주는 것과 아울러서 성도들에게도 사랑을 받는 인격을 표현해 줍니다.
자신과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마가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함께 하다가 도중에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마가로 인해 바나바와 함께 선교여행을 떠나지 못하고 갈라서게 되었는데 그런 문제를 유발했던 이 마가에 대해 바울은 따로 명을 주면서 그가 도착하면 영접하라고 했습니다. 이름을 두 개 가진 유스도라 하는 예수에 대해서도 바울이 말합니다. 이 사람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유대교 사람이었지만 회심했습니다. 아리스다고와 마가도 함께 언급하지만 이 사람 유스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에바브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도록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칭찬합니다. 바울이 에바브라를 가리켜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많이 수고하는 사람이라고 아예 개인적인 보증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의사 누가와 데마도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바울은 평가합니다. 누가는 특히 바울의 전도팀에서 기록하는 역할도 하면서 의사로 섬기기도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바울이 신실하고 사랑받고 수고하는 사람들이라고 평가합니다. 나 자신은 일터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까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함께 일하던 상사와 동료 혹은 아랫사람이 나를 어떻게 말해줄까 스스로 평가해 보십시오. 절대적인 평가라고는 할 수 없지만 결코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제가 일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신실하고 사랑받고 기도를 많이 하며 수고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야말로 일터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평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저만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드러내기임을 명심하면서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일하는 사람으로서 신실하고 사랑받고 수고하는 사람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평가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고 기꺼이 추천받는 사람이 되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